오오오오오오 가지야! 아, 심지어 여러분들 액티브, 와 가자 가자 가자. 피맥도 세 칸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칼은 그거 필요 없잖아요. 칼은 연사 필요 없잖아. 와, 연사도 낮아. 내가 러쉬룸 이거 깼나 지금 여러분들? 별이 러쉬룸이죠? 예. 딱 허시 잡으면 되겠다. 어. 그럼 러쉬룸 쌩 까고 그냥 딱 허시 잡으면 되겠네. 어 잠깐, 포 같은 언락? 어? 근데 이거 뚫기만 해도 언락 될라나? 장신구 틱이라고? 상관없어. 어. 틱 오히려 좋아. 어. 지금 틱 오히려 좋습니다. 다크룸 이번에 열렸을걸요? 와, 게다가 패시브 일단 메달 가장 낮은 거, 연사. 하긴 뭐 연사밖에 올라갈 게 없네요 지금. 예. 데미지 일. 빵빵 안 가도 됩니다. 예. 쭉. 이거면 충분해요 저. 어, 책셋. 그렇지, 두 개만 떠도 돼? 이십오 퍼센트 더블 샷. 음, 에이플도 없어도 돼. 어차피 못 써. 진짜 칼 하나만 있으면은 두려울 게 없어서. 뭐? 그래도 칼 허쉬가 워낙 쉽긴 한데 컨은 해야죠. 아, 이게 진짜 단시간에 스택 한 번에 쫙 빠지겠다. 어떻게 뭐 스피드 딱 하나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어, 헤일로 연락되어 있어.
와, 씨. 안 가도 돼, 황금방. 돈만 주어서 허시상점에 넣는 것만 하면 되겠다. 어차피 허시 가면 상점 또 무조건 나오니까. 예. 그래도 허시는 노박이 불가능하니까 딱 허시에서 좀 약간 몇 대 맞을 피? 오, 맞을 뻔했어요. 따라락. 나온 건 가져야지. 먹으면 삼 원, 맞을 때마다 돈 나옵니다. 세 마리 잘랐다. 와씨. 아, 솔직히 칼일 때 보스급이야. 백 한 방은 무조건 배려 써야죠. 난이도 상관없이. 따라락 딱 딱. 한 번의 칼질로 최대한 많은 몬스터를 잡아야 됩니다. 안 먹어. 항상 말하죠. 칼 스푸키는 안 써. 엑스라지 오히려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러쉬로 먹튀도 되겠다. 엑스라지 러쉬룸 먹튀 장점이 방이 너무 커서 쎄꼴을 찾기가 힘들다는 건데, 와, 지금 딱, 딱 들고 있는 카드도 쎄꼴입니다. 풀카드. 오, 씨. <laughs> 이거 황금방 판정 걸린 거예요, 이거. 예. 엑스라지 첫 번째 보스가 황금방 판정이 들어간 겁니다. 아, 배려 좋지. 오. 자, 먹튀 할 거 있나? 아... 이거밖에 없네. 예. 유도칼은 장점이 뭐냐면은 유도가 상향이 돼서 칼 유도가 성능이 너무 좋아요. 예, 이게 장점인데 단점이 뭐냐면은 성능이 너무 좋아요. 예. 예를 들어 정면에 있는 몬스터를 탁 내가 칼 찌르려 했어. 근데 성능이 너무 좋아서 아래나 위에 있는 애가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죽이려고 한 애 말고 다른 데에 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스푸키를 안 먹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봐봐. 이렇게 일정하게 칼은 정밀하게 찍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스푸키라든지 유도같이 이제 예상치 못한 곳에 칼이 날아가서 그러니까 몬스터 잡는 방빌드가 어떤 아이템보다 중요한 아이템이라 막 테크엑스처럼 막 무지성으로 그냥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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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쏘는 게 아니에요. 이거. 한 번에 찌르기로 최대한 효율적으로 여러 마리를 잡을 수 있게 에임도 안 빗나가고. 어. 오케이, 이런 방 배려. 솔직히 이 방이 보스방보다 어려워. 어. 다 오면 죽어 뭐. 응. 이게 블랙 데미지 증가되는 옵션이 이번에 추가된 거지? 얍! 밀었습니다.
Judgment.
엄마야. 아, 내 시간. 아이씨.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거 거지는 무조건 뽑네? 아, 막 피뱅이지? 오케이. 악마 거지를 말고 돈을 모아야겠다. 어. 십팔 원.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예.
The Hanged Man.
아, 이 방을 배렸어야 되는데. 예. 아! 아, 아 여긴 좀, 음, 여, 여긴 좀, 예. 와, 씨, 맞은 건데. 십칠 분, 아니, 칠 분 이십 초? 어? 어, 예. 아니, 이것도 돈이긴 하다. 에.
The Lovers.
오, 방보상. 일부러 맞은 거죠? 어, 그리고 네거티브 조건까지 활성화됐네요? 본의 아니게. 살짝 피관리 해줘야겠다. 아! 어, 야야, 나락, 나락, 나락. 이거 빨리 쳐야겠다.
도와줘 방보상. 나이스. 그렇지. 와, 배려가 몇 대 살리는 거냐 이거? 바이러스 뜨나? 까비염. 아이씨. 잘 보면 여러분 그 뭐냐 팔 인치 부시 넉백인데 지금 칼 찌르면서 넉백 적용되고 있습니다. 쟤는 들어간 다음에 내민 다음에 눈물 바로 쏴서 칼일 때 좀 힘들어. 이 방 보스방보다 어려운 방. 아이씨, 다 돌았네. 근데 이거 근데 아까 그 뎁스 엑스라지를 너무 날로 먹어서 여기 하나 뭐 다 돌아도 뭐 기분 안 나빠요. 예. 이건 좀 기분 나쁘네요 살짝. 최악의 경우에는 지금도 거기 돌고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왼쪽 안 갔지? 스피드 빨. 뭐야? 아, 나 이러면 길 다시 세야 돼 이거. 아, 아, 여기 입방 그거죠. 헐. 아, 왜 안 열려? 아, 이제 뚫렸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인리브. 예. 와, 몇 개 뚫리는 거야? 여, 열. 그래, 이 맛으로 하거든요. 푸는 맛. 예? 이야. 와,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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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닝 베이스먼트는 좀. 의안. 작아지면 덜 쳐맞습니다. 예. 데미지 일. 맞으면 파리. 피킹 가위를 쓸 순 없으니까. 아, 피킹 가위 그냥 일 회용으로라도 쓸 걸 그랬나? 딱 한 번? 가자, 자, 들어가자. 아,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허쉬 연락되면은 돈 걱정이 없겠다. 어. 음. 돈 걱정도 살짝 줄어드네요.
어, 틱이라 피통 십오 퍼센트 깎여있어. 개 높아. 새로 해금한 게 생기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업데이트 기념 처음부터 제가 다시 하는 거기도 합니다. 예. 해금런은 풀 버전으로 올립니다. 풀 버전으로만. 에덴런도 똑같아요. 에덴런도 이제 재미없는 판에 그냥 거르는 것처럼. 자, 여러분 칼 이거 배려, 이거 뭐냐, 배려 타이밍 언제인지 헷갈리시죠? 바로 어려운 타이밍. 연속체 눈물 쏠 때. 어. 얘는 솔직히 그 뭐냐, 보라 눈물 쏘는 거 빼고는 전부 다 귀찮은 거 투성이라. 헛! 아, 저건 잡아야 돼요. 됐다. 타이밍 좋게 잘 썼죠? 예. 들어갈 때 잠복 정리해주고, 예. 역시 한국인답게 효율이 먼저입니다. 예. 아, 근데 왜 또 소환해? 아, 아, 니마. 아, 자, 칼, 칼은 자, 잠못 많으면 제일 헬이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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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또 소환하겠다. 아, 아. 나 참아야 돼. 천천히 해야 돼요, 이거. 예. 소환하지 마라, 다음 거. 딜타임 없다. 가뜩이나 지금. 사이로 들어가야 돼. 비집고. 오케이. 그래야 딜 넣을 수 있어. 아, 좀 꺼져, 개새끼 두 마리 이거. 감사링. 드디어 딜타임. 아. 오, 가만히 있으면 돼요. 꿀꿀꿀꿀꿀꿀. 오른쪽 왼쪽이면 가만히 있으면 돼. 마지막! 제발 들어가지 마! 오케이. 자, 언락. 뿅! 뭐요? 오! 그 아이템. 키포인트. 어차피 리셋해서 의미 없다. 예. 걔도 나오면 기분 나쁘진 않아. 예. 어, 엔딩? 관심 없어? 에덴 보이드. 자, 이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최적의 루트로 게임을 깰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깨냐? 지금 이제 인리브도 열렸거든요? 잠깐, 메타니도 이러면 열린 건가? 그러니까 메타니 깨고 거기서 포탈 열리고 보이드까지 가면 딱 좋은데, 음...